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설날을 맞이하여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 예배드리십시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8장 부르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 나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설 명절 가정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늘 새로운 일을 이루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지난 한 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이렇게 설 명절을 맞아 가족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1년은 여러 가지 재난으로 인해 우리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믿음이 식어지지 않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지칠 때마다 용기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모든 어려움을 벗어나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각 가정마다 주님께서 생명싸개로 지켜주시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더욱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로 무장하여 믿음으로 극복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는 모든 일 잘 되며 형통하게 이끌어 주소서. 우리 가정에 주의 평안으로 지켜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5장 1절로 4절 구약성경 952면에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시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자라는 말씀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신본주의 인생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전도서 5장 1절부터 4절까지만 성경을 읽었지만 20절까지를 읽어보면 신본주의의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이 신본주의의 인생을 사는 가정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행동으로 나오는 것을 태도라고 합니다. 태도가 바른 사람은 마음가짐이 바른 사람이며 태도가 불량한 사람은 그 마음이 불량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태도로 사는가는 매우 중요합니다. 서원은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경박한 약속을 해서는 안 되며 서원을 했을 시는 반드시 지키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자세가 정립되어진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세상을 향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세상을 향한 자세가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부조리가 많습니다. 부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높은 자리일수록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재물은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좌우합니다. 그러나 재물은 참된 만족을 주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재물 때문에 많은 염려와 걱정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니 재물에 집착하는 어리석음을 피해야 합니다. 부하게 되기만을 원할 때 일평생 어두움과 근심과 질병과 분노 가운데 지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재물을 잘 다스리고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셋째, 자기를 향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향한 자세가 중요한 이유는 모든 것이 자기의 마음에서 출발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생활을 하라고 하십니다. 감사하는 생활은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우선 스스로가 행복하고 즐겁고 기쁜 은혜를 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따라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가장 알맞게 주셨습니다. 그 선물에 감사하며 사는 생활이 신본주의 인생입니다. 우리 가족들은 슬픈 일이나 즐거운 일이나 어떤 일을 당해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만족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는 신본주의 신앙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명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온 가족들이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이 주님으로부터 나오며 인생의 경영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옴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며 늘 하나님 안에 살아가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2023년에는 더욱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의 삶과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84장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설 명절 가정예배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